최민희와 민주당의 애들이 이진숙을 쫓아내려 온갖 술수를 다 하고 있어. 특히 전현희 악어의 눈물과 내로남불 헛소리를 들어봐.
감사원의 표적 감사로 급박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죽음과 같은 공포를 느끼고 있습니다. 우리 직원들에 대한 미안함. <laughs>
지금이라도 이진숙 위원장이 사표를 내는 게 어떻습니까?
저는 현행법에 따르면 제 임기는 내년 팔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.
그러면은.
버틴다는 표현은 적절치 않다고 보고요. 제 업무를 성실하게 할 것입니다.
제 권익위원장 사례를 들어서 비교하는 실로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고 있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한마디로 어불성설이고 매우 불쾌합니다. 이재명 정부에서는 전임 국무위원과 장관들에 대해서 사퇴 압박, 외압은 전혀 없습니다. 끝까지 임기를 지키고 싶다면 적어도 송미령 농림부 장관처럼 새 정부의 국정 철학에 동의하고 전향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하지 않겠습니까?
애국자 이진숙을 응원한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.